이날은 식사 메뉴로 베이글 당첨.
괜찮네. 음, 데워달라고 하길 잘했다. 아, 뭔데?
그래놀라잖아. 메이플 그래놀라. 이렇게 이거 친구들 사다 줘도 괜찮아. 사다 줘도 별로 안 고마워하대요?
괜찮아.
잠실 롯데몰에 드디어 자라가 공사 끝내고 reopen했더라고요. 이날의 룩. 쇼핑과 카페놀이를 마치고 친구들과의 약속 장소인 강남역으로 이동.
빨리 빨리 시작해.
움직여. 야, 움직여.
아니야, 이거 준비 준비를 끝내야지.
아, 아 이거 눌러야 돼?
<laughs>
<laughs> 엑스맨이냐? <laughs> 어, 어.
야, 우리 졌어?
어, 졌어.
졌어.
어떻게 셋이 치는데 지냐?
진짜 어이없다.
아, 계열받네? 형 어떻게 돼?
어, 역시 씹덕은 못 이기겠다.
뭘 받아?
카페에서 가볍게 게임 한 판 한 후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요. 작년 결혼한 유부들이 두 명이나 있어서 결혼준비 노하우도 들었습니다.
근데 너도 결혼 준비 기간 길어가지고 별로 안 싸우겠다.
길다고?
어.
그래? 요새 다 막 엄청 짧은 거라 그러더라고. 지금 한 게 식장만 딱 잡아놨어.
충분해. 스튜디오가 조금 빠듯할 수도 있긴 하겠다. 생각보다 초반에 해놔야 될 게 많고 중반에 별로 할 게 없다가 나중에 또 갑자기 할 게 많아져.
아, 좀 까먹었다가. 음.
난 결혼식 본식 앨범을 얼마 전에 받았어.
야, 그게 되게 오래 걸린다 하더라?
맞아. 진짜 오래 걸려. 그 결혼식 그 스튜디오 앨범도 한참 걸리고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상담 받다 진짜 푹 하면은 추가 비용 나가는 게 막 추가 비용이 백만 원씩 나가.
응. 아.
그 진짜 정신 꽉 잡고 가야 돼. 듣다가 갑자기 정신 나와가지고 아 이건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육십만 원인가 그 자리에서 더 내고 온 거야.
원본 사진 받는 게 돈 들더라?
그게 세상에서 제일
어.
야, 그게 제일 어이없더라, 진짜.
어이없는 일인데 어.
나 지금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.
그 셀렉 비용도 내야 돼. 셀렉 비용 안 내면은 자기가 select 못 해.
그래?
어, select 비용 내야 돼. 그런 거 진짜 정신 꽉 잡고 가야 되고.
불 질러야 돼, 이건 진짜.
그리고 본식 사진은 그냥 현장에서 라이브로 찍는 거기 때문에 걔 못생기게 나와. 스튜디오 사진이 이쁘게 나오고 내 살면서 누가 나 좋다고 내 사진 천장 찍어줄 일 없잖아.
그래?
누가 찍어주겠어?
어.
근데 막,
나 나중 가면 막 자세도 내가 막 하고 막 그런다니까.
네 번째 컷쯤 되면 이제 슬슬 이제 어 귀가 귀가 이제 막 펄럭거리기 시작하는 거야.
아, 막 자신감 뽕이 차가지고.
그게 개 힘들긴 하거든. 근데 마인드만 좀 바꾸면은 인생에 다시 없을 경험이야.
어, 어, 어.
연예인 체험 활동.
어.
그리고 이날 만난 유부 선배님 중 한 명은 결혼 당시 플래너분 강추한다며 소개도 시켜줬는데요. 이제 웨딩홀 계약하고 슬슬 스드메도 알아봐야 하는 단계여서 바로 상담 예약을 잡았습니다. 근데 한 업체만 알아보는 게 조금 불안해서 고민하던 차였는데 마침 모 웨딩 카페에 정보 얻으려고 가입했더니 가입한 것만으로도 플래너가 배정된다며 제게 연락이 오더라고요. 알고 보니 플래너 업체가 운영하는 웨딩 카페더라고요. 그래서 딱 두 업체만 상담받아봐야겠다 싶어서 같은 날 예약을 잡고 방문했어요. 플래너 만나러 간 날의 룩. 뭔가 단정한데 호락호락해 보이지 않고 싶었습니다. 웨딩 업체들은 대부분 다 청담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같은 날 상담 예약 잡기는 편했는데 버스에서 잘못 내려서 더운 날에 오르막길을 한 십 분 걸어갔네요. 역 앞에서 삼식남을 만나 같이 플래너 업체 건물로 go go. 건물 안만 보면 되게 한산해 보였는데 실제 올라가 보니까 거의 줄 서서 상담받는 분위기였습니다. 제가 상담받은 분은 경력이 꽤 되고 직급도 높은 분이었는데요. 상담 전에 미리 마음에 드는 스튜디오나 드레스를 찾아보면 좋다고 얘기하셨어요. 그래서 나름 인스타에서 마음에 드는 스튜디오 드레스들을 저장해가서 보여드렸는데요. 저는 대학교 때 사진 동아리도 했었고 꽤 오랫동안 사진 찍는 게 취미였다 보니까 사실 스튜디오는 바라는 게 명확하게 보였어요. 너무 배경 컨셉트가 강한 곳보다는 적당히 인물 위주로 돋보일 수 있는 곳들이 제 취향이었고 또 너무 뽀샤시하고 화사한 느낌보다는 좀 점잖으면서도 표정이나 포즈가 따라하기 쉬운 곳들 위주로 골라서 가져갔어요. 그걸 보고 플래너님이 제가 보여드린 스튜디오 외에도 다른 곳도 추천해 주셨는데 앨범으로 정리된 샘플 사진들 보니까 플래너님이 추천해준 한 곳이 눈에 들어왔어요. 바로 포에버마인이라는 스튜디오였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샘플 사진들이 너무 예쁘고 색감이 따뜻하면서도 너무 화사하지 않아서 삼십 대인 만큼 귀엽고 밝은 것보다 좀 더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을 원하는 저희에게 딱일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플래너님이 이어서 드레스샵도 추천해 주셨는데요. 저는 드레스는 사실 많이 보다 보니까 거기가 거기인 것 같고 드레스 라인도 슬림, 풍성 라인 등이 있고 또 소재도 비즈, 실크 등이 있다는데 대부분의 드레스샵이 모든 라인과 소재감의 드레스를 인스타에 다 올려놔서 사실 사진만 보고는 뭐가 더 나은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 눈에 예뻐 보이는 것들로 저장해서 보여드렸는데 플래너님이 쭉 보시더니 그 와중에 제 취향을 파악해 주셔서 신기했습니다.
잔비즈 쪽이 더 취향인 것 같고 웨딩홀이 어두운 분위기여서 본식 때는 비즈, 웨딩사진 촬영 때는 실크 많이 입으면 될 것 같다고 교통정리를 해주셨고 너무 풍성한 것보다는 A라인이나 아예 슬림 라인이 훨씬 예쁠 것 같다고 하셨어요. 플래너님이 추천해준 드레스샵은 딱 세 곳이었는데요. 아멜리에 블랑이 해외 드레스 수입샵인데 홍보를 많이 안 하지만 드레스 퀄리티가 좋다고 추천을 해주셨고 그 외에 국내 디자이너샵 에스티아, 드레스 수입샵인 컬렉트비도 괜찮다고 하셔서 이렇게 견적을 뽑아왔습니다. 메이크업샵은 사실 화보만으로는 큰 차이를 못 느껴서 플래너님의 추천에 의존했습니다. 이렇게 정리해서 받아본 견적도 합리적이라고 느껴졌고 대화하다 보니까 제가 스드메 추가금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다는 걸 느끼셨는지 가능한 선에서 추가금 없는 곳들로 꼽아주겠다고 해주셔서 좀 더 신뢰가 갔어요. 그리고 바로 결정하라고 압박하지 않고 상의해보고 오라고 연락달라고 해주신 것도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밥을 먹고 두 번째로 상담할 플래너 업체를 방문했어요. 이곳에도 커플들이 정말 많아서 요즘은 정말 줄 서서 결혼하는구나 싶었습니다. 그리고 플래너분과 상담도 했는데요. 일단 이 업체는 플래너분이 스케줄만 짜주시고 실제 드레스샵이나 메이크업샵, 스튜디오 방문 시에는 신랑 신부 둘이서만 가야 하는 비동행 업체여서 견적은 훨씬 저렴했어요. 앞서 상담받은 업체보다는 제 취향을 파악해서 컨설팅해준다는 느낌은 좀 덜했고 추천해주는 샵도 왜 추천하는지 조금 설득력이 부족한 느낌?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희가 좀 더 고민해보겠다고 하고 나가려는데 다시 안 올 것 같았는지 계속 붙잡으시더라고요. 그 자리에서 나가는 것도 몇 번을 얘기한 끝에 겨우 나올 수 있어서 한 시간 상담하고 완전히 진이 빠졌습니다. 이분과는 함께해도 성격적으로도 잘 맞지 않을 것 같아서 결국 첫 번째로 상담한 플래너분과 최종적으로 계약을 했어요. 결혼 준비가 잘 진행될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지만 일단 지금까지 업체 스케줄 예약해주시고 안내해주시는 거는 과하게 친절하거나 많이 말을 거시지도 않고 딱 필요한 만큼만 알려주셔서 뭔가 믿음직한 조별과제 조장님 같은 느낌입니다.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결혼 준비와 제 일상 얘기로 찾아올게요.